여러분, 성경을 보지 않으면요, 지금 우리는 내가 지금 진짜 천국을 가는가 안 가는가를 모릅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 이하에 보니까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한 자마다 다 천국에 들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히브리서 9장 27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한 번 죽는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 심판이 있으리니. 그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 심판인데, 이 심판은 나중에 어떤 심판이냐면요, 생명의 부활이냐 심판의 부활이냐, 이때 심판이에요. 잠시 지옥 대기소가 어디냐? 음부. 천국 대기소가 어디냐? 낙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죽고 나서 천주교에서 그 종교개혁이 일어날 때 왜 일어났습니까? 자녀들이요, 이 부모가 죽었는데 천국 간지 지옥 간지 몰라. 근데 성당에 다녔으니까 이제 어중간하게 있을 것이다. 여기에 여러분 연옥 아닙니까? 성경에 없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걸 가면 안 됩니까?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서요, 1점도 더하거나 1점을 빼면요, 1점을 더할 때 성경에 기록된 재앙을 더하고 1점을 뺄 때 낙원에 들어가는 걸 뺀다. 똑같은 얘기예요. 성경 가장 무서운 재앙은요, 지옥 가는 재앙이에요. 재앙을 더한다. 이 재앙은요, 최고의 재앙은 지옥 가는 재앙이고요. 우리는 성경에 있는 말을 우리는 마음대로 빼고 더하고 할 수 없습니다. 우리 성도님 가운데서요, 이게 한 분이 진지하게 질문했어요. 목사님, 이 성경대로 다 지켜야 됩니까? 그래서 그렇지 않으면 천국 못 갑니까? 그러니까 다 지켜야 한다 했습니다. 근데 우리 다 못 지킨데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회개하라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회개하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말씀 육신되어 오신 그분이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하시고, 용서받은 우리에게 성령이 오셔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한다. 성령이 어떤 영입니까? 진리의 성령입니다. 진리, 진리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날마다 회개하는 겁니다. 날마다. 내가 이렇게 믿음으로 살려고 해도 날마다 회개할 것이 있는 것은 성경을 보니까 보이는 거예요. 이걸 보면 보이는 거예요. 참고로 읽으면 안 됩니다. 이건 영생의 약으로 이 말씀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한 번 죽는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 반드시 심판이 있어. 이제 기회 더 이상 없어. 자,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5장 28절 시작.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27절 읽어볼까요? 오늘 성경 시작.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여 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난 자가 있을지라도 고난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잘 보십시오. 모세와 선지자가 지금 이 성경이 기록될 때 모세는 이미 죽었습니다. 그죠? 모세는 이 말씀이 기록되기 2000 전의 사람, 2000 전에. 그럼 뭐냐? 모세와 선지자의 말을 들으란 말은요, 모세가 한 그 하나님 말씀과 똑같은 말씀하는 주의 종은요, 모세와 선지자예요. 지금요, 여러분 주의 종을요 우습게 보고 있는 모세와 선지자들이 말하면 이건 뭡니까? 하나님 말씀을 바로 증거하는 주의 종입니다. 모세와 선지자는요, 아무렇게 증거하면 안 돼요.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증거해야 됩니다. 모세가 하나님 말씀 말했고 선지자가 말했던 그 말씀을요 그대로 똑같이 전하면요 들어야 될 거 아니겠어요? 알겠습니까? 그런데 나사로 가면 죽겠다는 거야. 나사로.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서 가면 아니요. 하나님 말씀을 주의 종이 바로 전할 때 안 듣잖아요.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이 가도 안 들어요. 안 듣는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이 땅의 주의 종이요, 바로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바로 전할 때, 여기 모세와 선지자, 모세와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그냥 들으면 안 됩니다. 이 오늘 하나님 말씀을 주의 종이 바로 전했네 안 전했냐 관심 가져야 돼요. 그냥 예배드리고 하니까 뭐 말씀 전하니까 다 아멘하면 안 됩니다. 냉철하게 집에 가서 이 말씀이 그런가 하고, 네, 집에 가서 다시 성경을 펴서 봐야 됩니다. 자, 우리 베드로후서 3장 9절 볼까요? 시작. 주의 약속은 어떤 일이 더디다고 생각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리니라. 우리는 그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할렐루야. 우리 앞에요 곧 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은 다 불타버리고 아무도 주님 멸망하지 않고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나이다. 회개. 여러분, 정말 복 있는 사람은요, 날마다 회개하는 제목이 있습니다. 나 때문에 회개하고, 가족 때문에 회개하고, 우리 성도 때문에 회개하고. 우리는 이 시대 신앙은요, 여러분이 만약에 봐주지 않습니까? 봐주면 안 돼요. 온유하게 권고하고, 아니면 기도하죠. 아유, 예, 아이고, 어쩔 수 없죠. 어떻게 하겠습니까? 안 돼요. 여러분, 동조하면 안 돼요. 진리는요, 우리가 타협할 수 없는 겁니다. 우리 마음대로 당신 사정이 그러니까 애들아 사정이 그렇다면 내가 이해하마. 아니요. 진리는 이게 성경이 말하고 있는 진리와 같으냐 하면 절대 타협하면 안 됩니다. 우리 최남도 목사님, 그래도 최남도 선교사님, 목사님이죠. 일본에. 목사님, 저는요, 천국과 지옥만 전합니다. 딴 거 안 합니다. 왜 우리가 일본 땅에 왔습니까? 지옥 가지 말라는 거예요. 지옥 가지 말라고. 여러분, 정말 우리는 천국 가셔야 됩니다. 마태복음 10장 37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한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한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 이름으로 의인 영접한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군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에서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주의 종이요, 하나님 바로 가르칠 때 여러분은 이 말씀으로 여러분 종을 영접해 줘야 돼요. 이 하나님 말씀을 바로 전할 때 바로 주님을 바로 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이 목사의 말 같으면 들을 필요 없지만 하나님 말씀을 대언한다면, 너희를 영접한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너희가 누굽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을 말합니다. 자, 마태복음 10장 11절 15절 읽으시다. 시작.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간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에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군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 나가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아멘. 여러분, 주의 종이 하나님 말씀 전하잖아요. 안 듣잖아요. 발에 먼지 떨어버리는 것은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너는 이 진리와는 상관이 없다는 거다. 먼지 떨어버리라. 참 무서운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이 길을 간다는 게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모릅니다.
아파도 그 아픔이 끝날 날이 이 땅에 옵니다. 좋아도 그 좋은 것이 끝날 날이 옵니다. 고통스러워도 그게 끝날 날이 옵니다. 그리고 우리 앞에 펼쳐질 영원의 삶에서 성공하셔야 됩니다. 우리 앞에 펼쳐질 그건요, 이 제가 생각할 때는요, 말씀 붙들고 매일 기도하지 않으면요 절대 못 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우리를요 얼마나 지금 자꾸 막 흔들잖아요. 몸이 여러분 자꾸 막 흔들잖아요. 예배당이 못 나게 몸이 여러분 자꾸 흔들어요. 모릅니까? 여러분, 세상 가치가 우리를 자꾸 막 흔들고 있는 걸 느껴야 됩니다. 이야, 나를 흔들고 있구나. 이걸 내가 어제 기도하면서 또 느꼈어요. 이야, 내가 믿음으로 살려 그래도 몸부림 치는데도 자꾸 흔들고 있는데 몰라. 그냥 막 흔들려 세상 따라. 알겠어요? 근데 본인은 뭡니까? 스스로 잘못 판단할 수 있습니다. 날마다 여러분 흔들고 있는 걸 느껴야 됩니다. 그래서 날마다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날마다. 여러분, 과연 주님 보실 때 내게 주어진 이 시간 속에서 이 일을 해야 될 것이냐 고민하고 결정하셔야 됩니다. 우리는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속에서 이제 이 시간을 영원한 삶을 위해서 쓰라고 주신 겁니다. 여러분 마음대로 쓰지 마세요. 이 땅에 있는 기회가 여기서 보십시오. 딱 떨어지면 끝이에요. 어떤 결정할 수 없어요. 뭐 자손들이 뭐 빌고 기도하면 되는 어림도 없어요. 딱 숨 끝나는 순간에 천사의 손에 받들려 나사는 올라가고 부자는 음부의 불꽃 가운데 떨어졌어요. 이 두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기필코 저 영광에 들어가야 할 줄 믿습니다.